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참전해서 전투에 참여했다가 우크라이나 군대에 얻어맞고 가까스로 살아남은 북한군 폭풍군단 병사의 동영상이 지금 북한 내부에 일파만파로 퍼지고 있는 이 소식을 여러분께 전달해 올리겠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 정부 또 젤렌스키 대통령의 주장과 실제로 현장에서 나오고 있는 여러 정보들의 주장이 약간 엇갈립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아직 북한군과 교전한 적이 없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지만 실제로 북한군과의 교전은 두 차례 이상 벌어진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이 왜 이런 식으로 북한군의 전투를 적극적으로 알리지 않겠냐. 그 이유가 있습니다. 너무 쉽게 북한군을 이길 경우에 굳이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대줄 필요가 있겠냐, 이런 느슨한 상황이 나올 수가 있고, 만약 우크라이나 군대가 북한군에 의해서 피해를 보게 되면 더 많은 무기를 우크라이나에 지원해야 되는 당위성이 생기기 때문에 북한군과의 교전 이 상황을 우크라이나가 적극적으로 홍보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북한군 병사가 붕대로 완전히 이제 감쌌고 온몸이 지금 만신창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가 주장하고 있는 혁철이 누구누구 해가지고 전사자 명단을 막 얘기하는데, 이거는 우리 북한에서 온 사람들 또 탈북 군인들 딱 들어보게 되면 북한 군인이 맞습니다. 이 억양이나 모든 것들이 북한 군인이 맞고요. 이거는 조작했거나 무슨 다른 내용이 아니고 실제로 전멸당한 북한군 부대에서 살아남은 한 병사의 울부짖음 그 자체가 지금 전 세계에 알려지게 된 겁니다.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에 투입된 북한군 군인들이 이 러시아 푸틴의 이 악랄한 총알바지 그 이하도 이상도 아닙니다. 러시아 군대는 장갑차에 앉아있고 다 타고 있고 북한군만 허벌판에 그냥 노출시킨 채 제멋대로 지금 막 부리고 있다 보니까 북한군의 생명은 정말 풍전등화 같은 이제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북한 내부에 아들들을 전장에 보낸 이 부모들의 심정은 오죽이나 지금 급하겠습니까? 자, 이 사람들이 하루하루 자기 아들이 어떻게 되는지 몰라가지고 모든 정보를 지금 외부 소식에 귀를 쫑긋하게 지금 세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북중 국경 지역에서 많은 지금 휴대폰들이 부모들의 간절한 부탁에 의해서 러시아 쪽으로 지금 연계를 하려고 하는 그 문의가 빗발치고 있는 이 와중에 한 병사가 처참하게 붕대를 감고 온 부대가 전멸당한 소식이 동영상에 캡처가 돼가지고 지금 북한과 중국 간의 국경 지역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손전화, 휴대전화지요. 중국 위챗을 가지고 전부 소통을 하고 있는데 이 동영상이 수백, 수천 개가 지금 북한으로 넘겨지면서 지금 북한 내부가 난리가 났습니다. 발칵 뒤집힌 이제 그런 상황이 놓인 겁니다. 자, 이것 말고도 이제 북한군 포로로 추정되는 포로를 잡고 나서 그 전리품을 이제 전시한 사진도 나오고 또 이제 사망자의 북한군을 보여주는 이 증명서 사진까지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 막 나오기 시작하는데 지금 북한군은 폭풍군단을 포함해서 특수전 부대가 갔다고 하고 있고 마치 북한 군대가 과도하게 포장돼 가지고 전투에서 엄청난 위력을 발휘할 것처럼 헛소리를 하고 있는데, 북한군은 80% 이상이 산악화된 한반도에서 산악훈련에 최적화된 군대입니다. 호흡벌판에서 어떤 식으로 어떻게 전쟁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전혀 감도 없고 느낌도 없고 아무것도 모르는, 자, 이게 무슨 사람이 무슨 몸이 무슨 철덩이도 아니고 아무리 날고 긴다고 해도 허벌판에서 모든 게 표적화되어 있는 AI 무기가 또는 이 드론이 모든 걸 다 지켜보고 있는 마당에 날고 뛰는 병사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자, 이런 상황에서 북한군이 그야말로 추풍 낙엽처럼 우크라이나 군대의 총알밥이 돼가지고 지금 난리가 나지 않았습니까? 지금 북한의 김정은이 이 동영상들이 지금 북한 내부에 일파만파 퍼지고 있는 것을 알아채고 나서 북한 국가안전보위부 보위기관을 총동원해가지고 이 동영상의 최초 유포자 그리고 이 북한 내부에서 유포시키고 있는 모든 자들을 철저하게 색출해서 엄중하게 처벌할 때 대한 긴급 지시를 하다는 것으로 지금 밝혀지고 있습니다. 김정은이 지금 똥줄이 탔습니다. 이런 영상이 지금 벌써 전쟁 지금 이제 시작 단계인데 앞으로 많은 북한 군인들이 전멸하거나 또 엄청나게 희생당하게 되면 이거는 곧바로 북한 내부에 확산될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이걸 못 막으면 김정은 정권은 그야말로 내부 붕괴에 직면할 수가 있습니다. 자식들을 전쟁에 보낸다는 것은 이거는 엄청난 충격입니다. 더군다나 자국의 전쟁도 아닌 타국의 전쟁, 그리고 정의의 전쟁도 아니고 침략 전쟁의 총알밥으로 아무런 안전장치도 없고 러시아군 지휘관의 북한군의 목숨을 그냥 맡겨놓고 지멋대로 그냥 행동하게 만드는 이런 불합리한 환경 속에서 북한 군인들의 생명은 김정은이가 책임집니까? 누가 책임집니까? 이거는 김정은 정권, 김정은 개인의 돈벌이를 위해서 정말 피 같은 북한 청년들을 아무런 의미 없는 총알바디로 그냥 내몰아가지고 대규모 살상을 유발시키는 이거 엄청난 반일 있는 범죄가 아니겠습니까? 북한 부모들 이번엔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들고 일어나서 김정은 정권에게 항의하고 김정은 정권을 이번 계기로 완전히 뒤집어 버리는데 우리가 한 목소리를 내야 되고 함께 행동을 해야 됩니다. 자, 이 김정은 정권의 명분 없는 전쟁, 우리 아까운 우리 동족, 우리 형제, 이 청년들의 피해 절규를 우리가 그냥 지나보낼 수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우리 함께 이런 이제 북한 청년들의 처한 엄청난 이 피해 이 상황을 정말 자세히 우리가 지켜보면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모든 노력을 해야 될 것 같다. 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저희 채널을 항상 시청해 주시고 도움을 주시는 우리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